딴 거 구경 안 할 거야. 이것만 있으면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구름은 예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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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은 좀 힘들군요.
뭐가 세일하는 거지? 뭐가 이렇게 기분이 좋으신 거죠?
호텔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왜냐하면 외곽에 잡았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이나남 지역에 있는 숙소에 묵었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호텔 밑에 서브웨이가 있거든요. 밥 먹으러 가겠어.
오늘의 샌드위치를 내가 보고 올게.
Egg mayo. 비싸. 역시 서브웨이가 짱이야. 서브웨이가 제일 싸.
대신 여기 콜라도 주고 저기다.
콜라 물 마시면 돼. 9.4링.
말레이시안 서브웨이가 쌉니다.
오토바이 빌리러 왔어요. 하루에 50링깃, 15,000원.
Excuse me, do you have discount?
드디어 물어보셨구만.
Okay, can, but must return before 5 p.m.
아, 5 p.m. 오케이.
<laughs> 바보 같아.
Freshman 깝치면 안 돼. 깝치지 않습니다.
야, 그래도 내가 말 한마디 해갖고 20이나 깎았잖아. 어떻게 생각해?
아저씨 정적 몇 분 했어?
어?
한 3분 정적하셨나?
그거 3분 견뎠더니 20이나 깎았잖아. <laughs> 20이 얼마야?
6,000원.
어?
6,000원.
그래, 택시값 벌었잖아. 어떻게 생각해?
다시 몇 번 하셨지?
12번 정도 <laughs> 하신 것 같아.
고민 굉장히 많이 하셨어.
그래도 말 한마디로 6,000원 벌었으면 나쁘지 않지.
오토바이 빌리고 필리피노 마켓에 시험 운전을 나왔습니다. 여기 망고 가격이 얼마라고요?
25. 얼마야, 그러면?
20링기면 6,000원. 6,000원 넘어.
5, 6천 원. 인도네시아에서 1kg에 1,000원 주고 샀는데 5배야. 못 먹어, 이제 과일.
저희 저녁 먹고 가야 야시장 오늘 금요일이라서 문 열었거든요. 지난번에 먹었던 치즈케이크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왔습니다. 일단 가서 보자, 뭐 먹고 싶은지. Hello. 지난번에 이거 먹었어.
나도 이거 먹고 싶어.
그래?
Oh yeah.
아, 또 와. 이것만 있으면 돼. <laughs> 오늘 이것만 있으면 돼. 딴 거 구경 안 할 거야. 이것만 있으면 돼. 가실까요, 이제?
응, 내가 조심히 들고 갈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고 키나발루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이제 막 올라가는 초입구에 들어왔거든요. 지금 해발 78m예요. 얼마나 높이 올라갈지 잘 모르겠어요. 키나발루 산을 등정하지는 않을 거고 그냥 근처 전망대까지만 가서 전망만 보고 오려고요. 지난번에 비행기에서 구름 위로 키나발루 산이 우뚝 솟아 있었는데 너무 멋있었어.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커. 호박볼 같아.
매미 아니야? 매미. 구름에 다 가렸어.
아, 이거야, 여기대?
아,
아, 귀 먹먹해.
팔 아파. 998m까지 올라왔어. 다들 구름이 걷히길 기다리고 있나봐.
아, 그래? 거칠 구름이 아닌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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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팔이야. 팔이 왜 이렇게 아프지? 이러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 구부리고 있었어? 살짝?
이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오토바이 타고 여기 오는 거 추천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운전에 자신이 있다면. 근데 저처럼 1년에 한 번씩 운전하는 사람이면 힘들어. 트럭 무서워.
구글 리뷰 보니까 우기 말고 건기에 추천하더라고.
응. 응.
그리고 아침 시간대.
아, 그래? 아, 그래. 아침에 전혀 구름 가득. 와, 구름은 예쁘네. 포링 온천이라고 온천 있는 데가 있거든? 거기까지 또 1시간 걸려.
여기서 보여?
보이냐고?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키나발루 산이 말이야.
응,
중국 왕자가 배를 타고 가다가 이 근처에 좌초가 되었는데 구출이 되어가지고 보르네오 공주랑 사랑에 빠지게 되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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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결혼을 했는데 중국 남자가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을 하고 중국으로 떠났대.
응,
그 꼭대기, 산 꼭대기에 그 공주가 올라가서 기도를 드렸대. 언제 오나 언제 오나.
응,
그래서 키나, 차이나의 토착어 발음, 아니, 발루가 미망인이라는 뜻이라네.
응,
그래서 키나발루가 되었다라는 뜻과 그 다음에 토착어로 아키나발루라고 영혼의 안식처라는 뜻이 있는데 그런 어원 두 가지가 있다.
응, 응, 응.
아키나발루 혹은 키나발루. 한국 사람들도 등정하러 많이 온대.
여기 계시는 분들은, 시장 상인분들은 매일 키나발루 산을 볼 수 있겠네? 깨끗한 키나발루 산을 100번도 넘게 봤겠네?
여기 무엇인가요?
나발루 마켓?
들어가 볼래? 들어가 봐야지. 와, 굉장히 어두운걸? 약간 태국 시장 같은데? 아, 그래. 목장이 있다 그랬어.
여기 사네?
젖소 목장.
젖소 밥 주기 할 수 있다 그랬어. 사바, I love 사바.
기념품은 왜 어느 나라든 동남아는 비슷비슷하게 생겼냐?
동남아밖에 안 가봐서 몰라.
아, 그런가?
Hello. How much one pineapple? 2 ringgit.
Terima kasih. 왜 안 나오지? 바로 나와야 되는데.
이거 뭐지? 통조림인가?
그렇게 달아?
응.
대만이랑 비슷한데?
응, 맛있어.
응. 대만도 파인애플 진짜 맛있었는데. 맛있어.
여기 산 구름 걷히기를 조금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은 영 안 될 것 같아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2시간이 넘게 걸릴 거예요.
타? 자기 왜 그렇게 시무룩해? 왜 그러는 거야? 말해봐.
힘들어. 허리 아파.
몇 리터?
3리터.
So how many days in Sabah?
사바, today is second day.
Second day.
Yeah.
So how long more you have here?
Maybe
2 weeks? 3 weeks?
Oh, 2 weeks.
Yeah.
So this is your second day.
Yeah.
So now you come here, stay overnight or just a daily trip?
Here?
Yeah.
Just daily trip from Kota Kinabalu.
So what is your plan for this area?
I will <laughs> leave now because yes, I cannot see the mountain.
Oh, you just <laughs> come back. It's going to the mountain.
Yes.
Actually, the mountain is over there. Yeah. But yeah, I cannot see.
Yes, I cannot see.
Oh, okay. So you're gonna spend time only in Kota Kinabalu for 2 weeks?
No, we will go to Semporna.
Oh, you like diving? No?
Swimming. <laughs>
Oh, yeah. They have a very beautiful island there. They call it Mabul Island.
Ah, my Bubble Island.
I've been there. Yeah.
Okay.
But hopefully last time there's a bit a lot of <laughs> what is call it?
Coral?
No, rubbish.
Rubbish.
Yeah, because it's very nearby with Filipino border.
Yes.
So because of the sea, some the rubbish come to the but the place is very
<laughs> 이게 뭐야?
<laughs> yeah, really beautiful.
뭐?
Yeah, serious.
And
You going to Sandakan also to see the orangutan?
yes, I want to go to Sandakan.
So you're gonna meet my cousin there.
Ah, really?
Yeah, my cousin is the orangutan.
Ah,
<laughs> In Sepilok, yeah, it's very good. But you need to check the feeding time, okay? If you go to Sepilok to see the orangutan, so try to get a brochure.
ah, okay. Yeah.
So and then check this what time they're gonna give feeding time.
Feeding.
So then you not gonna miss to see the monkey because after feeding time, all the monkey will go to the jungle, so you can't see anything like now.
Oh.
All right, safe ride, enjoy your vacation, okay? My name.
Semoga hari Anda menyenangkan.
Where you learn your bahasa?
<laughs> Just yes,
바,
Oh, yesterday.
just yes, yes.
So you know what is thank you?
감사,
Terima kasih. <laughs>
sama-sama.
Sama-sama. <laughs> All right. Okay, bye-bye.
Bye bye.
Thank you.
마법의 단어.
여기는 탄중아루 비치입니다. 탄중아루 비치. 내일은 비가 올 것 같아서 오늘 노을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찾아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 다들 노을 보러 나오셨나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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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라고? 온몸에 뭐?
진동이 느껴져, 지금.
왜?
한 6시간 탔어? 5시간? 오토바이?
6시간?
오늘은 좀 힘들군요.
엉덩이가 진동이 느껴져?
응. 아니, 온몸이 여기. 지금 얼굴도 얼얼해. 바람 너무 맞아서.
사람이 진짜 많아요. 뭉게뭉게 구름이 예뻐요. 와, 여기 진짜 모든 종족이 여기 다 모였습니다.
종족?
모든 인종이 여기 다 모였습니다.
무슨 말이야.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왜?
김치찌개 먹으러 갈까? 김치찌개.
김치찌개 너무 비싸. 한국이랑 가격 똑같아.
15,000원.